<laughs> 아주 야랄이 났는걸? 음, 마무리 타격이 아주 우렁차군. 이번 시즌 보상은 개쩌는 마무리 이펙트랑 개쩌는 포탈, 그리고 등 뒤에 떠다니는 이 수상적인 돌조각, 그리고 이거 뭐야, 망토 무기 이펙트 이건데, 그래서 다 얻으려면은 삼십육 챌을 찍으면 되고, 일단 안 한 게 몇 개 있는데 이 숭고한 별빛 룬 제작에서 다음 룬을 사용하십시오 라고 되는데, 이거 할라 그러면은 최소한 한 십 딥에서 이십 딥은 그냥 깨지는 것 같아가지고 그냥 패스해버렸고, 그리고 <laughs> 야심찬 임무 이거 꾸준히 하긴 했는데 이 성공적으로 완료한 지도의 보상받기, 이 지도 탐험을 돌릴 때 골드가 너무 많이 들고 완료가 항상 되는 것도 아니고 약간 지 맘대로 중간에 멈추니까 못 채워서 못하겠고, 험난한 아틀라스 <laughs> 아니 이것도 개짜증나는 게 무슨 매핑을 몇 번을 쳐 하라는 건지. 이게 지금 팔 모드면은 속성이 여덟 개인데 팔 모드를 오백 번을 돌아야 돼. 그냥 희귀면은, 그냥 희귀면은 어 최대한은 한 천 번에서 팔백 번 이 정도까지 줄긴 하겠는데 너무 많아서 못 채우겠고, 그리고 역시 제일 아래 거 몇 개 쉬운 건 좀 있으나 한 세 개 정도는 쉬운 것 같아. 왜냐면 십칠 등급 지도도 깨기 쉬우니까. 근데 나머지가 좀 모시기 해서 패스하고 나머지 다 깼는데, 초심자의 기초 이거는 뭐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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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없지. 마법 플라스크 뭐 당연히 언젠가 깨게 될 거고, 연금술의 오브 하나 쓱 바르면 끝이고, 희귀 몬스터는 허구한 날 잡는 게 희귀 몬스터고, 악취나는 웅덩이는 여기에서 갯벌에서 이쪽에 들어가서 깨는 건데, 패시브 반환 포인트만 두 개인가 한 개 주는 퀘스트라서 원래는 안 깨서 안 깨고 지나가는 사람들이 많은데 가서 깨면 되고. 정착지의 시작, 이거는 시즌 컨텐츠 대충 쬐끔 하면은 바로 깨지는 거니까 패스. 거래 조합을 완료하여 다음의 아이템을 전부 받으십시오. 오닉스 목걸이. 이 루비 토파즈 사파이어 반지는 일단 필요한 게 철제 반지인데 아마 있을걸. 아, 있다. 철제 반지랑 아무 철제 반지는 상관없고, 그리고 이제 gem 색깔은 이제 원하는 색깔, 빨간색이면 루비가 나올 거고 파란색이면은 사파이어가 나올 거고, 이렇게 해서 수락 누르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이 마노 터키석 황수정 목걸이는 스탯이 두 개씩 붙어있는 애들인데, 이거는 스탯이 하나씩 붙어있는 목걸이를 두 개 합치면 된다. 예를 들면 이렇게 민첩만 있는 거랑 이렇게 민첩이나 지능만 붙어있는 고정 옵션에 이렇게 두 개를 넣고 진화요법을 넣으면은 이렇게 민첩 지능 목걸이가 나오니까 완료하면 되고, 오닉스 목걸이 저거는 오닉스 목걸이는 이제 쌍스텐 목걸이 아무거나 흰민첩이든 민첩진행이든 아무거나 하나 넣고 색깔점 세 종류를 넣으면은 오닉스 목걸이. 이동속도 증가 속성을 가진 마법 장화는 그 신발의 이동속도에서 오 퍼센트씩 올라갔는데 십 퍼센트부터 맨 처음에는 이렇게 십 퍼센트가 되고 한 번 더 넣으면 십오 퍼센트가 되고 뭐 그런 식. 상인의 상품 됐고, 장의 수장들 이거 그냥 액트 쭉 밀면 깨지는 거니까 패스하고, 적대행위 어, 이것도 매핑 좀 하면서 눈에 보이는 거 한 번씩 띡띡띡 하고 지나가면은 깨지는 거니까 패스. 기본적인 첫걸음, 운송 완료하기, 주개 보유하기, 아이템 인챈트 해제하기, 룬 제작 사용하기, 뭐 이것도 당연히 패스. 룬 제작 사용하기는 제일 싼 거 아무거나 희귀템에다가 쓱 바르면 되고, 장의 수장들도 그냥 액트 밀면은 깨지는 거니까 패스. 그 다음에 이제 강력한 사냥감이라고 돼 있는데 이거는 다 그거네. 꼭 안 해도 되는 퀘스트를 깨라는 건데, 마석병 군단은 아마 스킬 포인트 주는 퀘스트라서 당연히 깨질 거고, 거대한 백색 야수는 이 장에서 이 버려진 경작지에 이어진 굴 깨면 되고, 오른팔 잘라내기는 액트 삼에서 어디냐, 전쟁터가 아니라 칠흑의 군단 주단지에서 그라비시우스가 여기서 나오니까 이거 죽여주면 되고, 마석병 군단은 팔 장에 곡물의 문 가가지고 그 이상한 애들 잡으면 되고, 미래를 암시하는 달력은 팔 장, 구 장, 구릉에서 그 바위등인가? 그거 잡으면 끝나고, 뭐 주워가지고 페타로스랑 반야한테 갖다 주면 되고, 아틀라스 강화도 이제 이 중에서 세 개만 하면 되는데 뭐 하다 보니까 다 돼버리잖아. 대충 해도 나옴. 뭐 선구자 같은 거야 노드를 찍거나 갑충성을 넣어야 되고, 에센스 몬스터, 금고? 금고는 당연히 열고 지나갈 거고, 성도도 당연히 누를 거고, 탈주 유배자, 희귀 이기 몬스터 자연스럽게 깨진다고 본다. 그리고 리그 메커니즘 encounter 중 네 개를 제시된 횟수만큼 완료하십시오 라고 되어 있는데, 이번에 거지 같은 퀘스트 중에 한 개가 또 있었는데 뭐였나? 반지 육십 개 모으는 게 있었거든. 그게 이제 고유 반지를 육십 개 모으던가 균열 반지를 육십 개 모으는 퀘스트인데, 균열 반지를 모으려면은 균열 노드를 찍고 도는 게 훨씬 쉬우니까 일단 균열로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심연도 완료해도 되고, 탐험은 이제 리그 초반에 많이 도움되니까 해도 괜찮고, 밭 수확하기 조금 더 빨라지긴 했지만 생기 모으면서 찔끔찔끔 하다 보면 금방 되고, 이제 막 굳이 꼭 하기 쉬운 거를 고르라면 역시 이 환영의 거울 통과하기랑 군단 encounter랑 균열 완료하기, 그리고 밀수범의 은닉함 열기, 이런 거 이제 그냥 지나가면서 띡띡 한번 누르거나 통과하기만 하면은 그냥 끝나는 애들이라서 이제 끝까지 안 해도 그냥 누르면서 지나가도 상관없는 거라서 이게 제일 쉬운 것 같고, 그리고 이제 빨간 맵에서 고티어 맵에서 대가 임무를 처리해주면 되고, 뭐 야수를 잡아도 괜찮고 알바에서 저걸 해도 괜찮고, 니코는 이제 그 노란색 그거 뭐냐, 아황산염? 그냥 그거 세 개만 띡띡띡 누르면 끝나니까 니코도 쉽다. 그 다음 비축고에 자원을 지정한 만큼 보유하십시오. 이것도 그냥 나중에 마을 업그레이드하고 대충 돌려놓으면은 금방 차니까 패스하고, 화폐 아이템을 사용하십시오. 이거 뭐 어지간한 거 그냥 다 한 번씩 대충 띡띡 누르면 되는데 신성한 오브가 좀 망설여질 수도 있는데 뭐 아이템 제작하면서 써도 괜찮고, 아니면 이제 롤이 좀 많이 굴러가는 아이템 중에서 가격 차이가 많이 나는 애들 그런 거 이제 제일 낮은 롤로 가져와서 신성한 오브 한번 쓱 발라서 다시 비싸게 되팔렘 할 수도 있으니까, 물론 뜬다면 말이지만 그때 사용하면 되고, 지도 보스를 오백 회 물리치십시오. 이거는 이제 뭐 저tier든 고tier든 상관없게 다 처리되니까 처리하면 되고, 판테온 완전히 업그레이드 하십시오. Y 눌러가지고 뭐 하나 붙잡고 쓰는 거, 이거 시험관 뭐야, 성스러운 시험관 넣고 하나만 채우면 상관없으니까 채워놓고 까먹어도 되고. 그리고 이게 있었네. 믿기 힘든 과업. 팔십일 레벨 이상인 곳에서 다음 encounter 중 네 개를 완료하십시오. 이건 일단 깨기 쉬운 것만 다 깼는데, 만약에 탐험을 하는 사람이면은 어, 요것도 쉽게 깨질 거고, 열 개 이상 활성화된 상태로 일지 쉬면은 막 굳이 하는 사람은 없지 않나? 이 균열석은 그냥 균열석 요거 초대 깰 겸 하면서 이제 쭉 하나씩 다 들어가면은 자연스럽게 깨지고, 사 등급 수확 씨앗도 이거 봐, 갑충석 있잖아. 이 세 번째 갑충석이 사 단계 씨앗 나오는 갑충석인데 저거 넣고 한 매핑 두 번 하면은 깨지니까 뭐 어렵진 않고. 그리고 보상이 이십오 개 이상인 상태에서 끝없는 분쟁의 영토, 이거는 진짜 어지간한 빌드 들어가도 이거 다섯 개 넣고 어지간한 빌드가 들어가서 해도 스물다섯, 스물다섯 개면은 딱 한 줄? 한 줄이거나 한 줄 좀 안 되거나 해가지고 진짜 깨기 쉬움. 대충 깨도 됨. 만약 이게 힘들면은 복제된 영토의 이브, 이거 이제 꼭 끝까지 깰 필요가 없이 열 개까지만 깨도 여섯 번 나눠서 하면 되니까 이걸로 해도 괜찮고. 시련의 대가 전투, 이것도 갑충석이지. 이 결투의 결전 갑충석을 넣고 돌면은 무조건 보스가 나오니까 뭐 조금 저 티어 팔십일 레벨 십사 티어에서 해도 되니까 거기 가서 하면 되고, 나머지는 이제 하기 귀찮거나 약간 그런 게 많고, 피 담긴 그릇도 꽤 많이 해야 돼서 패스해버렸고, 간단한 것만 되게 깼네. 이거는 아까 말했듯이 이 권능룬이나 권능룬은 개비싸고 나머지는 막 몇십 개씩 되는데 가격이 좀 나가서 패스해버렸고, 사 차 전지까지 하면은 다 깨지는 거 패스. 이게 뭐야, 점술카드 임무 중 세 개를 완료하십시오인데, 예언자의 금고는 이제 금고 노드를 위쪽에서 살짝 찍어주고 하거나 아니면은 저기 기습 들어가면은 자주 나오니까 거기서 이제 열어서 완료를 하면 되고, 점술카드 세트 제출하기도 진짜 일부러 점술카드를 안 줍지 않으면은 오십 세트는 금방 모이니까 릴리로스한테 제출해주면 되고, 갑충석은 비싸가지고 안 넣었네. 아니 별로 비싸진 않지. 근데 넣고 돌기 귀찮달까? 어차피 지도 예지하기가 나올 때까지 할 거니까. 이 지도 예지하기가 아마 자주 나오는 건 아닌데 <laughs> 결국 돌다 보면 나오긴 하니까 나오긴 하니까 지금까지 네 번 만났는데 한 번은 두 번은 여기서 만났고 한 번은 이 공동묘지인가? 밀림계곡인가? 저기서 나와서 그냥 패스했고, 한 번은 그 그지 같은 바알 사원에서 나와가지고 일 카짜리 아이템만 팔고 있더라고. 예지하기는 되지도 않고. 그래서 예지하기를 해주면 되고, 만약에 이제 이게 진짜 안 나왔다 하면은 점술 갑충석 하나만 넣고 대충 돌다 보면은 깨질 것. 이 상인의 상품 이 분광 반지가 이게 이제 쌍보석 반지. 쌍보석 반지가 이제 세 종류가 있지. 냉기 번개랑 화염 냉기랑 냉기 화염이 있을까? 화염 및 번개, 이렇게 세 가지를 싹싹싹 섞으면은 분광 반지가 나온다. 연결의 오브는 뭐 당연하게도 육 링크된 잡템을 육 링크된 잡템을 상점에 던지면은 연결 오브가 나온다. 이제 제왕의 오브는 이제 육십에서 칠십사 이거 풀 세트이 그거지. 카오스 오브, 카오스 레시피라고 불리는 거고, 칠십오부터 그 위에서는 이제 제왕의 오브가 나오니까 십육 티어에서 이제 풀세트 주워가지고 갖다 팔면 된다. 물론 그 영향력템은 영향력템끼리 따로 모아서 제출하면은 액잘 조각이 나오니까 그건 또 다른 거고. 이게 좀 짜증났지. 이 탐욕스러운 사수로 또는 지식의 매듭. 이거는 반지를 모으는 퀘스트인데 문제는 반지를 한 인벤을 모아야 되는 게 문제가 되겠지. 개 많이 모아야 돼. 그러니까 이제 이거를 알고 나서 반지를 한 인벤을 모아서 한 번에 상인한테 갖다 팔면은 지식의 매듭이나 탐욕스러운 사슬 갑옷이 나오는데, 추천하는 쪽은 이제 균열 반지를 모으는 거. 이제 균열을 찍고 좀 돌다 보면은 균열 반지는 많이 쏟아지니까 저쪽이 훨씬 쉽다. 균열 반지 한 사백 개 모을 때 고유 반지 육십 개 정도 모을 수 있을 것 같네. 아무튼 내가 모아봄 진짜임. 이렇게 한인벤을 싹 모아서 팔면은 이게 나온다. 혼돈의 피조물. 아이템 레벨이 팔십삼 레벨 이상인 다음 아이템 기본 유형의 카오스 오브를 사용하십시오. 이제 이 실험적이나 도둑 장비 같은 거는 저기 강타를 돌아야지 나오니까 못했고, 의식템들이 어떤 게 있냐면은 그 요새 유명한 핵불지들이 쓴 대악마 왕관, 의식 안에서만 꺼낼 수 있는 그런 아이템. 여기다 그냥 카오스 오브 하나 던지면은 깨지고, 아틀라스 기본 유형이 뭐냐면은 이렇게 주색 반지나 오팔 반지처럼 아이템 레벨 요구사항 기본 레벨이 팔십인 거.
이런 아이템들이 몇 개 있는데 이게 이제 아틀라스 기본 유형이고, 여기다가 이제 카오스 오브 바르면 되고, 심연은 제일 간단한 거 그거 있잖아. 탐색하는 눈깔 그런 거, 거기다가 카오스 오브 하나 쓱 던지면 되고, 탐험은 어 뭐 구하기 힘들 수도 있긴 한데 어차피 배를 보낼 때 칼구르로 보내면은 걔네가 수호 아이템을 가지고 오니까 그 가지고 온 수호 아이템에 까먹지 말고 카오스 오브 하나 던지면 되고, 스킬 군졸도 역시 그냥 스킬 군졸에다가 카오스 오브 하나 쓱 던지면은 되니까 패스. 보물창고에 이십오만 골드 이상 보유하십시오. 이것도 뭐 하다 보면 되지 않나. 근데 만약에 이제 골드를 계속 쓰게 되는 상황이라면은 여기 요한한테 가서 골드를 다 빼서 이십오만 골드 이상 모은 다음에 다시 넣으면은 그렇게 깨줘도 되고, 이번에 고유 지도는 도리안의 기계실이 좀 싸니까 뭐 대충 돌다가 남았을 때 사가지고 사람 몇 명 모아서 가도 되고 그냥 가도 되고, 다만 이제 이 빙타 광장도 지도가 싸니까 문제 될 건 없겠네. 다 싸잖아. 이게 맞다. 엿같은 퀘스트 나왔다. 이 축성된 갑충석 일이랑 축성된 갑충석 이를 할 때 이제 같이 깨는 게 좋은데, 희귀지도 칠십오 개를 갑충석 네 개 이상 적용되었으며 팔십 퍼센트 이상의 아이템 수량을 보유하고 십육 등급 이상인 상태에서 완료하십시오. 그러니까 이제 십육 티어 지도에다가 갑충석 네 개, 최소한 네 개 이상 적용을 하고 그 다음에 팔십 퍼센트 수량을 맞춰야 되는데, 대신 이 수량은 여기 있는 비고정 속성 효과를 부여를 받아서 한 육십 퍼센트 정도면은 팔십 퍼센트 이상으로 올라가니까 그거 참고하면 될 것 같고, 그냥 무조건 알켄고를 하려면은 이 지도 아틀라스 패시브 노드 이쪽에 이제 비고정 속성 효과 증가 여기랑 여기랑 여기 아래쪽에 여기 여기까지 찍고 하면은 이제 옵션 네 줄이어도 퀄리티만 싹 바르면은 팔십 퍼센트 넘기는 너무 쉽고, 대신 이제 갑충석인데 갑충석이 이제 보면은 이렇게 위에 한도라고 돼 있는데 이 한도를 잘 보고 가지고 있는 것 중에서 이 한도가 많은 거 그리고 싼 거를 이제 대충 때려놓고 도는 것도 방법이고, 뭐 이런 거라든지 이런 걸 이제 그냥 이렇게 넣는 게 아니라 쪼개서 두 개를 넣으면은 이제 각각 하나씩 적용이 된다. 그래서 이거랑 이거를 깨는데 이 아래 거를 다 깨고 나면, 나면은 이제 이게 한 절반 넘게, 절반 안 되게 남았겠지. 이제 대충 한두 개씩 넣으면서 깨면 되고, 번뜩이는 잼 점술 카드 제출하기는 이제 점술 카드를 제출하는 건데, 보관함에서 점술 카드를 들어가서 보유 중에서 뭐 이십일이나 아니면은 이제 이십삼을 치면은 가지고 있는 것 중에서 이렇게 있을 텐데 이거를 이제 또 화폐 교환소 가서 사와서 내면 된다. 근데 내다 보면은 다 깨질 텐데 마지막에 나오면 그렇게 하면 되고, 잼 이십 레벨 달성하기 문제 없고, 세공사의 프리즘 사용하기 뭐 당연히 쓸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엔드게임 이용해서 신성한 샘 사용하기가 열 번인데 뭐 약간 이상한 사람처럼 막 캐릭터를 다섯 개를 키우거나 막 그런 사람이 <laughs> 아니라면은 횟수가 다 안 찼을 텐데, 그러면 이제 직접 가서 돌아야지 뭐. 사 차 전직쯤이야. 이 신성한 샘 사용하기인데 이렇게 우버랩을 누르면 이렇게 꼭 가야 되는 길 아래 이렇게 D라고 써져 있는 게 있잖아. 그럼 여기에 이제 암흑의 성소라는 게 있는데 이거를 찍었을 때 뭐 막 그렇게 엄청 낮지 않은 확률로 신성한 샘 사용하기 일 회 추가 이런 옵션이 있으니까 요런 게 있으면 이제 지나가다가 생각나면은 한 번씩 구석 뒤져가지고 예시를 보여줘야 되겠군. 요렇게 구석으로 들어가고 나면은 이건 이제 미니맵을 잘 봐야 돼. 미니맵을 딱 봤을 때 딱 보면은 지금 여기에 막혀 있는데 여기 뭐가 있네? 그러면 이제 이 근처에 스위치가 있어. 이렇게 이걸 누르면은 길이 열리고 검은 성소가 있고, 이걸 눌렀을 때 오른쪽에 이렇게, 이건 이제 성소가 적용된 건데 지금은 노리는 건 이제 신성한 샘 일의 추가. 이제 어차피 여러 번 하다 보면은 한 번은 걸린다. 어디까지 했나? 번뜩이는 잼이었지. 그래서 이제 신성한 샘 사용하기 그래도 한 번이라도 덜 돌 수 있게 만들어주지 않나. 리그 콘텐츠 encounter 중 네 개를 완료하십시오. 일단 좀 얕 같은 것 중에 하나는 나머지 깬 게 지금 다 쉬운 거여가지고 쉬운 거를 추천을 하고, 균열에 있는 동안 선구자 처치하기, 의식에 의해서 사로잡힌 고유지도 보스 처치하기, 성소의 영향을 받는 동안 균열군주 처치하기, 환영 상태에서 역병 보스 처치하기. 이 아래 거 두 개는 사로잡힌 연합단원 처치하기, 이게 이걸 하려면 그 기억선을 도는 게 좋을 것 같고, 왜냐면은 지역 내에 발견되는 희귀 및 고유 몬스터가 사로잡히고, 이게 이제 니코의 기억선인데 여기서 만약에 준이 나온다? 그러면 이제 무조건 이걸 깰 수 있게 되는데 음, 귀찮아서 안 했고, 근데 이제 이게 자연적으로는 이게 고통 노드 찍고 준 찍고 갑충성 넣고 해봤는데 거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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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될 가능성이 없더라고. 그래서 이제 내가 깬 것처럼 이렇게 균열이 있는 동안 선구자, 의식에서 사로잡힌 고유지도 보스, 이건 이제 의식하다 보면 이거는 깨지는 것 같고, 왜냐면 이제 귀신 나오는 의식도 있으니까. 성소, 선구자, 균열 찍고 돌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깨진다. 근데 이제 균열 옆에 선구자가 있을 때 선구자가 이제 소환을 여러 번 하면서 피가 점점 줄어들잖아. 그때 한 절반 이하 남았을 때 이제 균열을 옆에서 열어주고 그 안에서 이제 딱 잡는 거지. 선구자는 그렇게 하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성소의 영향을 받는 것도 성소 찍고 균열을 열다 보면 되는데, 당연히 균열에서 이제 보스 나올 확률을 올려주는, 아니면 이제 갑충석에서도 균열 갑충석 무조건 보스가 나오는 게 있으니까 이걸 넣으면 쉽게 깨질 거고, 이제 갑충석을 안 넣을 거면 이쪽에 침략의 전야 이런 것도 이제 의외로 균열이 잘 나오고 보스도 꽤 나오니까 저걸 찍고 하면 되고, 어차피 균열 반지도 모아야 되고. 환영 상태에서 역병 보스 처치하기. 역병 갑충석에서 뭐 개화의 갑충석인가? 거기서 이제 무조건 보스가 나오는데 환영 거울을 통과하고 역병까지 졸라 뛰어간 다음에 역병을 깨면은 자연스럽게 깨진다. 야심찬 임무. 아무튼 이건 좀 별로였어. 뭐 나머지는 어떻게 한다고 쳐. <laughs> 근데 이 성공적으로 완료한 지도에 보상받기가 좀 더 역같아가지고 깨지지가 않더라고. 여기서 제일 쉬운 거는 역시 음, 광산 파는 게 제일 쉬울 것 같기도 하고, 한 사백 층까지만 가면 되니까. 근데 하던 게 있어가지고 했는데 야수는 하다 보니까 너무 화딱 지나가지고 못하겠고, 이렇게 빨간 야수 삼백사십 마리 잡았는데 검은 모리건 딱 한 마리 나옴. 배신 안전가옥, 배신 안전가옥은 당연히 여기 있는 이 안전가옥 아래 거를 깨도 올라가고 위에 거를 깨도 올라가는지 모르겠네. 아무튼 아래 거는 깨면 올라가. 하나 붙잡고 쭉 하면은 깨질 거고, 이 축성된 갑충석은 아까 전에 얘기했고, 이 비고정 속성을 도합 사천 개 채우는 거는 팔 모드 맵을 오백 번을 돌아야 되니까 진짜 막 천천히 할 거 아니면은 막 굳이 신경을 쓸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안 하는 거 추천. 아틀라스 기억에서 속성이 세 개 이상인 희귀 몬스터를 백 마리 처치하십시오. 음, 자, 그러면 이제 아틀라스 기억을 깨야 되는데, 그 악마의 맹공인가? 토아토아 지역이 균열 내 기억, 뭐 이거 악마의 맹공이라는 이 기억인데, 이거를 하면은 균열 파편도 엄청 많이 나오고 균열석도 나름 잘 나오고, 돌면은 무조건 이득임. 돌면 이득인데 얘네 왜 이렇게 다 끌어올렸냐 가격을. 몇 카오스 안 하니까 사가지고 돌면은 균열 반지도 잔뜩 모을 수 있고 균열석도 균열 파편도 많이 모을 수 있으니까 이걸 추천을 하고, 이걸로 하면서 균열석을 적당히 모으면은 이거 그냥 깨진다. 기괴한 기억.
거대한 마을 킹스마치를 완전히 업그레이드 하십시오. 나중에 천천히 십육 tier에서 십칠 tier 돌면서 업그레이드 싹 해버리면 끝. 자, 그리고 이제 이 연무 속의 왕이 이번에 의식에서 의식하다 보면은 막 갑자기 막 웃는 소리가 나는데 거기서 이제 입장권을 찍어 먹을 수 있죠. 그 입장권을 찍어 받아서 들어가면 이제 연못 속의 왕이 나오는데 그 팔 아래에 장판이 생기는데 아마 빨간색은 움직이는 거고 보라색은 가만히 서 있는 거, 그거 안 맞으면서 깨면 되는데 뭐 딱히 어렵지 않았다. 모르겠으면 장판이 생겼을 때 이 왼쪽 위에 아이콘이 생기면서 뭐 움직이면은 피해를 받습니다, 움직이지 않으면은 피해를 받습니다 써져 있으니까 <laughs> 잽싸게 읽고 그거 따라서 해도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성역 보스인데 성역 보스가 앞으로 이제 회오리 바람 내뿜는 거, 그게 아마 이단자의 진노로 알고 있는데 뺑글뺑글 돌면은 안 맞으니까 뺑글뺑글 돌면서 성역 보스를 잡으면 된다. 그리고 이 강화된 엔드게임 미궁의 이자로는 조각에서 이 다른 입장권으로 가서 하는 건데 일단 장식용 폭포가 뭔지 모르겠고 졸라 빨라서 피하기 힘듦. 그러니까 이제 준을 잡으면 되는데 카타리나, 이 제일 위에 있는 카타리나를 잡으면 되는데 다섯 시 방향에만 안 가 있으면 된다.
Hundreds of dead waiting souls
이쪽 방향, 이쪽 방향, 이쪽에서 여기서 이쪽 방향으로 쏘니까 이쪽에만 맨 처음에 안 서 있으면 맞을 일이 거의 없다.
But yours you try and try and try to break us, and yet the syndicate is immortal.
자, 이렇게, 이렇게 풀려나고
Do you know? Without you, the syndicate would never have formed, and for that I must thank.
I wouldn't be here if I didn't.
얘가 이제 지팡이를 바닥에 꽂으면은 그때부터 이제 조각상이 일을 한단 말이지. 근데 얘가 이렇게 보면은 왜 안 보여줘? 이렇게 기를 모아 쏘는데 무조건 다섯 시부터 쏜다. 그러니까 맨 처음에 다섯 시를 피하고 그 다음부터 이제 시계 방향으로 슬슬 따라가면은 절대 맞을 일이 없다. 화려한 장비. 일단 쓰기 쉬운 거는 성스러운 오브, 정복자 Exalted Orb, 갈등의 오브, 투영하는 안개. 여기까지는 이제 한 백 화짜리, 비싸야 백 화짜리, 각성자의 오브 이백 화 넘고 지배의 오브 백 화 넘고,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이렇게 쓰면 되겠네. 이제 딴 거는 되게 비싸니까 분열은 육 디비고 장막은 삼 디비고 히네코라랑 칼란드라는 아우 잘 모르겠고, 더럽혀진 신성한 눈물한 눈물방울, 저것도 비쌌던 걸로 기억하는데 구십 칸에 뭐 이것도 괜찮겠네. 각성자의 오브보다 이게 나을 수도 있겠네. 지배의 오브나 갈등의 오브는 저거 잡으면 좀 나오긴 하는데, 갈등의 오브는 이제 세계포식자랑 총주교 두 개 붙어있는 데에다가 한번 쓱 바르면 되고, 갈등의 오브는 아니 지배의 오브지. 지배의 오브는 어디다가 쓸 수 있냐, 영향력 탭에 이제 영향력 옵션이 두 개 붙어 있으면은 이것처럼 접두의 대속자, 전미의 구원 이렇게 두 개 붙어 있을 때 이런 데다가 쓱 던지면은 이제 고양된 대속자 뭐 이렇게 나오니까 거기다가 발라봐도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초대를 완료해 수량을 도합 삼천 퍼센트 채우십시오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는 이제 그냥 자연스럽게 하다가 나머지 채울 때 이 초대에서 중간 보스 초대를 검색을 하면은 얘네가 한 이, 삼 카따리밖에 안 하는데 여기다가 연금이랑 발 던져가지고 돌면은 금방 깰 수 있다. 물론 이제 좀 더 큰 걸 원하면은 좀 큰 초대장을 가도 되겠지만, 장치 잠금 해제하기 이것도 뭐 별거는 없고 그냥 하면 되는데, 다섯 칸짜리는 이거 지도에서 메이븐 진행도를 채워서 주는 초대를 가면은 하나를 열어주고, 또 하나는 십칠 티어를 깨면 열어주고, 십칠 티어를 깨는 거는 크게 어렵진 않은데 갑충석에서 이 양단의 갑충석을 넣고 접두나 전미를 무효화를 조진 다음에 깨버리면 쉽게 깬다. 메이븐의 끌도 몇 번 바르면 되니까 대충 발라서 들어가면 된다. 강력한 경쟁자 칼구르 보스 encounter를 하는 건데, 발레리우스 제독은 해적이고 운송을 보내다 보면은 해적한테 납치됐을 때 구조되면 얘를 만나고, 도적 군주 사사는 지도장치를 돌리다가 도적한테 납치당하면 <laughs> 얘를 만날 수 있고, 핵기사는 이제 매핑하다가 구멍 뚫린 데에 가면은 잡을 수 있고. 근데 막 진짜 화면이 난장나는 그런 빌드 아니면은 다 피하기가 쉬워가지고, 그리고 막 엄청 안 나오는 것도 아니고 깨기가 쉽다. 그리고 이 십칠 티어 맵을 이백오십 퍼센트 이상의 아이템 수량을 보유한 상태에서 전부 완료하십시오인데, 이것도 막 엄청 어려운 건 아니고 보스만 잡으면 되니까 어쨌든. 다만 이거를 할 때 이 지도 비고정 속성 쪽을 다 찍어줘야지 다 찍어줘야지 한 백오십 퍼센트 정도면, 백육십, 백육십 정도면은 이제 이게 이백오십 퍼센트까지 늘어나가지고 이렇게 깨도 괜찮고, 한 백사십 정도여도 세계 포식자 눌러가지고 이제 수량 증가 이런 거 찍으면은 이백오십 퍼센트로 넘길 수 있고, 이러면 깨진다. 그리고 우버보스 초대장 사가지고 그냥 쓱 깨면 되니까 진짜 우버 코텍스나 우버 쉐이퍼 아니고서야 뭐 어지간히 쉽다고 생각이 드니까 깨면 되는데, 이게 깨기 어려우면 이제 좀 더 천천히 딴 쪽을 깨도 괜찮고, 근데 이제 급하게 하려고 그냥 보스를 잡은 거니까 굳이 할 필요 없지. 그 다음 장비장만 이거 안 했음. 삼십육 챌이면 충분하니까 삼십육 챌 찍으면은 개쩌는 포탈이랑 고유 적 처치 이펙트를 준다. 만족스러운 보상이야 아주. 이 뒤에 따라다니는 돌멩이 빼고는 말이야. 그리고 나 뭐 하려 그랬는데 뭐 하려 그랬지?